중동에 북한과 친한 나라가 몇 개가 생겼습니다. 이란, 이집트, 리비아, 시리아, 요 네 나라죠. 요 네 나라가 북한과 매우 친합니다. 그 국가 원수끼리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또 특히 북한이 만들어낸 무기를 잘 사주는 나라가 이란, 이집트, 리비아, 시리아 요 네 나라입니다. 이란과 북한은 지금 핵을 공동 개발하고 있어요. 핵을 공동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혈맹 국가처럼 되어버렸어요. 혈맹 국가. 이란, 이라크가 싸울 때는 북한 장교들이 이란에 가가지고 지휘도 해주고 무기도 한 30억 달러를 팔고 했습니다. 요새는 미사일 기술을 북한이 이란에 팔고 이란은 아마 북한에 기름을 대주고 있을 거고 현금도 대주고 있을 거예요. 이란은 이 현금이 많은 나라입니다. 테러, 화생방, 미사일 개발, 핵 개발에 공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시리아는 며칠 전부터 시리아에서 이제 전국적으로 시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시리아는 2007년 9월에 이스라엘로부터 폭격을 당했어요. 왜 폭격을 당했느냐? 이스라엘에서 정보 활동을 해보니까 거기에 사막 속에 영변 원자로와 비슷한 원자로를 짓고 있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영변 원자로는 북한이 핵무기를 생산하기 위한 원자로입니다. 그거하고 똑같은 형, 그 사진을 찍어보면 다 압니다. 요게 무슨 형이라는 걸 다 압니다. 이거 희한하단 말이죠. 어떻게 북한하고 똑같은 것을 여기서 만드느냐. 그래서 더 조사를 해보니까 현장에 북한사 기술자들도 와 있고 결론이 뭐냐. 아, 이 북한이 시리아에 원자로를 수출을 했다. 이 원자로는 핵무기 만드는 것이 목적이다 하는 판단에 이르렀습니다. 이스라엘 정보기관이. 그래서 미국 부시 행정부에 요청을 했습니다. 미국이 폭격을 해달라. 미국이 우리는 외국 정보기관의 판단을 가지고 우리가 정책을 세울 수 없다 해가지고 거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미국한테 통보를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겠다 해서 2007년 9월 초에 비행기를 보내가지고 폭격을 해버렸습니다. 폭격하고 나서 조용해졌어요. 폭격 맞은 시리아도 폭격 맞았다는 이야기를 안 합니다. 폭격한 이스라엘도 그냥 가만히 있어버렸어요. 그러다 영국에서 신문에 기사가 나오면서 했는데 아무런 외교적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시리아는 창피하죠. 창피할 뿐만 아니라 이게 문제가 되면은 자기들이 국제법을 위반한 것이 들통이 나니까 얻어맞고도 그냥 가만히 있어버렸습니다. 이런 시리아, 리비아는 또 어떠냐? 리비아도 핵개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2003년에 포기를 했어요. 이 핵개발을 계속하다가는 국제적으로 고립되겠다. 포기하는 과정에서 친미국가 비슷하게 됐습니다. 리비아는 그 2003년 이후에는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카다피와 김일성은 마치 형제처럼 이렇게 친했습니다. 리비아의 북한 건설회사가 옛날부터 많이 진출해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집트와 또 무바라크와 김일성도 매우 친한 관계입니다. 그런데 이 네 나라가 지금 중동 민주화 혁명에 휘말려가지고 이미 무바라크는 실각을 했고 카다피는 그 운명이 경각에 달려 있습니다. 또 시리아도 한 일주일 전부터 시위가 일어나가지고 휘청휘청하고 있어요. 이게 다 간접적으로 김정일이한테 매우 불안한 요인을 하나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김정일은 지금 리비아 사태를 굉장히 주시를 하고 있을 거예요. 리비아가 저게 어떻게 되느냐, 카다피가 살아남느냐 죽느냐 하는 것을 면밀하게 관찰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카다피의 운명과 김정일의 운명이 매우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카다피와 김정일이는 하는 행동이 상당히 비슷해요. 나이도 아마 같을 겁니다만 비슷하고 특히 테러를 지원을 하고 자기 주민들을 죽이고 항공 테러를 하고 반미하고 핵개발하고 또 혼자서 과대망상에 걸려가지고 이상한 행동하는 것까지 다 똑같아요. 이 닮은 꼴입니다. 완전히. 카다피와 김정일은 닮은 꼴인데 카다피가 어떻게 될 거냐 하는 것은 아주 흥미로운 사실입니다. 지난달에 여기서 중동혁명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아마 리비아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야기한 것 같은데 한 달 지나니까 완전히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우선 리비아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냐 하면은 이게 굉장히 큰 나라입니다. 리비아는 면적이 180만 평방킬로미터니까 남북한 합친 면적의 9배입니다. 대부분이 사하라 사막이에요. 사람은 어디에 사느냐? 그 지중해 연안에 많이 삽니다. 지중해 연안에 몰려 사는데 전 주민들이 약 650만 명인데 그중에 90%가 지중해 연안에 삽니다. 지중해 연안은 아주 살기가 좋아요. 그 비도 많이 오고 숲도 있고 올리브도 재배를 하고 해서 아주 살기 좋고 로마, 그리스, 페니키아, 카르타고 시절에 거기에 다 고대 문명이 발달했던 데입니다. 특히 트리폴리 옆에는 렙티스 마그나라는 그 로마 시대 때의 도시가 있는데 로마 전체 문명 중에서 가장 잘 보존되어 있는 도시라고 이렇게 일컬어집니다. 만약 개방을 해서 관광객을 받아들인다면 아마 세계적 관광지가 될 만한 게 거기에 많습니다. 살기 좋은 데입니다. 유럽 사람들이 로마 시대 때 아프리카라고 하면은 어디를 가리켰느냐? 콩고를 가리킨 게 아니고 바로 리비아를 아프리카라고 했습니다. 리비아 사람들로 사람 출신이 로마 황제가 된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비아는 옛날부터 로마 문명권이었어요. 로마 문명권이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를 받아들였어요. 그러다가 7세기에 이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이 리비아라는 나라는 만들어진 나라입니다. 옛날부터 리비아라는 나라가 있었던 게 아니고 오늘날의 국경선, 이렇게 네모 쳐져 있는 국경선은 만들어진 겁니다. 언제 만들어지냐? 이탈리아가 리비아를 점령을 했습니다. 이탈리아는 식민지 개척을 매우 늦게 한 나라인데 그것도 20세기에 들어와 가지고 무솔리니가 있을 때 아프리카 경영을 해가지고 리비아를 식민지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나라를 하나를 만들었어요. 원래 세 나라로 나눠져 있던 것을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리비아라는 나라는 지금도 부족이 굉장히 세요. 부족이 세고 벵가지 중심, 트리폴리 중심은 옛날부터 이 같은 나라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벵가지에서 반군이 딱 일어나니까 금방 그 근방 사람들이 그쪽으로 합류를 하고 트리폴리하고 벵가지가 지금 싸우고 있는 이런 꼴이 되었습니다. 이 중동에는 급조된 나라들이 들어있어요. 식민지 통치를 하고 식민지 통치가 끝나면서 나라를 국경선을 막 바꾸고 해가지고 급조된 나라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그게 리비아라는 나라라든지 사실은 사우디아라비아도 그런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시리아라는 이 지명은 옛날부터 유명하지만은 지금의 시리아 국경선은 급조된 겁니다. 급조. 레바논이라는 나라도 그렇고 이라크도 과거에 페르시아 문명의 중심이었지만 지금의 이라크 국경선은 이것도 식민지가 끝나면서 급조된 것이다. 중동에서 오랫동안 있으면서 민족과 국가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몇 나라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 나라가 어디냐? 튜니시아, 카르타고 문명을 이어받은 튜니시아와 같은 나라, 그 다음에 이집트, 이란 같은 나라죠. 이런 나라는 나는 이란 국민이다, 나는 이집트 국민이다, 나는 튜니시아 국민이다 하는 이런 의식이 있는데 리비아 사람만 해도 나는 리비아 국민이라는 생각이 별로 없어요. 이런 나라에서 이제 강력한 지도자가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그 나라가 갈라집니다. 이런 현상이 리비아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공통된 게 하나가 있어요.
튜니시아부터 일어나는 이 공통된 현상을 보면 이 사건이 아주 단순한 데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튜니시아에서는 이 중동 민주화 혁명이 시작된 게 1월부터 시작이 됐는데 1월, 2월, 3월 이제 약 석 달째 넘어갑니다만은 이 거대한 사건입니다. 이것은 20세기에 있었던 사건으로 예를 들면은 러시아 혁명, 그리고 공산권이 무너진 1989년의 동구 공산권 붕괴, 그 다음 가는 사건이에요. 한 지역이 전체가 이런 혁명과 내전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들어가는 것은 세계사에서 몇 번 일어나지 않는 사건입니다. 더구나 이슬람권에서는 그런 일이 더 일어나기 어려운데 이런 사건의 공통점이 몇 개가 있는데 가장 큰 공통점은 사소한 데서 일어나는 겁니다. 사소한 데서. 엄청난 데서 갑자기 무슨 박정희 대통령이 총 맞아 죽어서 사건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아주 요만한 사건이 점점 커지는 것입니다. 그 출발점은 튜니시아에서 노점상입니다. 노점상이 탄압을 받아가지고 항의해가지고 분신 자살한 데서 시작됐습니다. 분신 자살한 데서. 이번 리비아는 또 뭐냐? 벵가지에서 몇 년 전에 있었던 1996년에 있었던 어떤 감옥에서 처우 개선해달라고 들고 일어나니까 이 카다피가 1200명을 양심수입니다. 이 사람들 흉악범이 아니에요. 1200명의 정치범들을 그 감옥에서 다 죽인 사건이 있었어요. 그게 1996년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 사건의 유족들이 항의 시위를 하는 것을 몇 사람을 잡아넣은 것, 이게 리비아 내전의 폭발점이었어요. 그게 시작입니다. 시리아는 아주 우습게 일어났어요. 며칠 전에 시리아 다마스커스 남쪽에 있는 다라아라는 도시에서 어린애들이 벽에다가 반정부 낙서를 했어요. 어린애들입니다. 반정부 낙서를 하니까 경찰이 그 어린애들 잡아갔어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화가 나서 들고 일어난 게 시리아 지금 혁명으로 가고 있습니다. 시리아. 이렇게 요만한 사건이 불을 지르는 겁니다. 이게 보통 때는 사건이 안 되는데 이 이슬람 지역 전체가 아주 뜨거워지고 있으니까 성냥을 딱 갖다 대면은 불이 탁 붙는 식으로 요렇게 인화물질이 많은, 그래서 불소식에만 던지면 폭발하는 이런 분위기로 지금 중동이 돌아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금요일부터 이제 연합군이 리비아를 폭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연합군이라고 하면은 지금은 프랑스, 미국, 영국이 주축이 되고 이탈리아는 기지를 제공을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폭격하는 것이 합법적이냐 불법적이냐? 합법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 합법적인 것의 근거는 뭐냐? 그것은 유엔 결의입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결의입니다. 오늘날 국제사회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하나의 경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는 5개의 상임이사국이 있습니다. 다 핵무기를 가진 나라죠. 미국, 러시아, 중국, 영국, 프랑스 요 5나라가 유엔이 만들어질 때부터 안전보장 상임이사국이라고 그래가지고 거부권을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들면 거부권을 딱 행사해버리면은 아무것도 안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거부권을 함부로 행사할 수가 없어요. 국제 여론이 돌아가면은 거부권을 가지고 있더라도 행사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 거부권을 한번 행사하고 나면은 그 나라는 부담이 되기 때문에 국제 여론과 맞섰다는 부담 때문에 다음에 외교 활동이 제대로 안 돼요. 이번에도 러시아와 중국이 리비아에 군사 개입을 하는 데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다 이렇게 봤는데 결국 거부권을 행사하지 못하고 기권을 하고 말았습니다. 국제사회도 요새는 힘으로만 되는 게 아닙니다. 여론이 형성되면은 그 여론을 거슬리지 못하게 되는 것이 요새 21세기 국제사회의 하나의 생리입니다. 그런데 왜 군사개입을 결의를 하게 됐느냐 하면은 제일 처음에는 벵가지에서 들고 일어난 이 반군들, 시민군들이 힘이 좋아가지고 서쪽으로 밀고 갔습니다. 그래서 트리폴리만 남겨놓고는 거의 다 점령을 했어요. 그러다가 카다피가 반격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카다피는 옛날부터 이런 사태가 일어날 걸 예견을 해가지고 쿠데타를 막기 위해서 군대를 아주 약화시켰어요. 이 리비아의 정규군은 형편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경호실에 해당하는 자기를 지키는 이 친위부대는 또 강하게 만들어놨어요. 시위를 하니까 정규군한테 발포를 명령을 했습니다. 총을 못 쏘겠다고 하면서 정규군이 시민들한테 가서 붙어버렸어요. 이 정규군은 사실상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트리폴리에서 카다피를 감싸고 있는 친위부대와 용병들, 돈 주고 사온 부대들, 요 부대